안녕하세요. 고떼지 티비. 예. 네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. 제가 한국에 살면서 한국 사람들이 쓰는 일본어를 보면서 느꼈던 건데, 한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단어인데 일본 사람한테 실제로 쓰면 사실상 신뢰가 되는 그런 단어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볼까요? 고고! 첫 번째, 첫 번째는 이게 한국에서 요즘 제일 유행어가 됐던 것 같은 언어인데 바로 그게 앙기모띠라는 단어예요. 한국에서는 유행어가 돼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저한테 썼을 때는 아, 또 이런 단어가 유행했고 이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이제 유행어가 되다 보니까 어르신분들도 그 단어를 쓰시는 거 보면서 유행어이긴 하지만 일본 사람한테 쓰면은 오해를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. 그거를 한국 사람들은 약간 아, 오, 좋다, 뭐, 뭐 이득이다, 개이득이다 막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, 근데 그게 원래 아마 일본 사람들이 그런 야동을 보고 성행위를 할 때 여자가 쓰는 말을 기모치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서 온 거일 거예요. 그래서 일본 사람이 그거를 들으면은 앞에 앙 이게 붙는 것 때문에 기모치라는 단어는 그냥 마사지 받고 기모치 시원하다 이런 뜻으로도 쓸 거고, 바람이 시원시원해서 시원하다 이럴 때도 쓰는 말인데 뭔가 그런 쾌락을 느꼈을 때 쓰는 말이기도 하니까 앙이 앞에 있는 것 때문에 일본 사람한테 그 말을 쓰면은 성행위를 이렇게 상상하게 돼요. 그러면 그 말을 그냥 막상 한국 사람들이 쓰고 있으면은 조금 불편하고 어르신분이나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말하지 않지만 친한 친구가 쓰면 아, 그거 하지 마. 일본 사람들이 들으면 되게 불편하고 불쾌해 이렇게 말, 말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말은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본 사람 앞에서는. 정말로 뭔가 들었을 때 되게 불쾌하다라는 단어가 울리는 그런 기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그 말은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게 제가 고등학교 때 유학했을 때 많이 느꼈던 건데 한국 젊은 사람들은 일본 만화를 자주 봐주시는 것 같아요. 그 일본 만화 중에 만화에서 쓰이는 단어들은 가끔씩 일상적으로 쓰지 않은 단어들이 되게 많이 등장해요. 어떤 거냐면은 일본에서는 남자가 쓰는 말, 여자가 쓰는 말 이런 게 있다고 들으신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 만화 안에서는 캐릭터상 여자도 쓰긴 해요. 남자가 쓰는 말인데 만화를 봤다가 실제로 일본어 쓸 때 남자 말을 모르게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게 오레라는 단어입니다. 일본에서는 오레라고 하면은 남자가 나를 말할 때, 나를 오레라고 남자가 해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일본어 잘했는데 아, 오레가 이렇게 나, 여잔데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거 들었을 때 아, 만화로 공부를 많이 했다고 했으니까 이런 오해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여자분들 일본어로 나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와타시, 우치, 아타시 이런 식으로 여자는 세 가지가 있어요. 포멀한 거는 와타시가 제일 포멀하고 존댓말 쓸 때도 반말 쓸 때도 뭐 쓸 때도 쓸 수 있는 거는 와타시입니다. 그리고 이 와타시는 남자도 쓸 수가 있어요. 어떨 때 쓰냐면 존댓말 쓸 때, 회사 면접 갈 때 이럴 때는 와타시라는 단어를 남녀 공용으로 쓰고요. 그래서 와타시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타시라고 가끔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타시라고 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좀 세고 강한 자신감 있는 그런 여자의 느낌이 들어요. 아타시라고 하면은. 근데 기본적으로 남자도 여자도 포멀한 자리에서는 와타시를 쓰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그러면 세 번째, 세 번째는 앞에 설명했던 월요랑 좀 비슷한데요. 오마에라는 단어인데 오마에가 뭔지 아시나요? 한국말로 너라는 뜻이에요. 너. 친구면은 아, 너 오늘 뭐 먹었어? 이런 식으로 자주 쓰잖아요. 오마에는 번역을 하면 너가 되는데 일본에서 오마에라고 할 때는 뭔가 조금 낮게 보거나 명령하거나 조금 나쁜 말로 들릴 수 있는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사투리를 쓰면은 오마에 나니 시텐네 이러면은 너 뭐 하는 거야? 이걸 좀 강하게 말하는 느낌이 드는데 그런 오마에를 너랑 똑같이 한국 사람이 쓰면은 약간 세게 말하는 사이가 아닌데 조금 뭔가 어색해요. 그 오마에가 너보다 조금 더 안 좋은 느낌을 주고 어떤 사람은 오마에라는 말을 받으면 기분 되게 상하고 아 너무 실례다 이렇게 들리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오마에라는 단어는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고요. 어떨 때 쓰냐면 신뢰한 태도를 했던 그런 사람한테 화나고 싶을 때 쓰시면 됩니다. 화나고 싶거나 기분 안 좋게 주고 싶을 때 상대방에 그럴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마에는 별로 안 쓰시는 게 좋고요. 네 번째, 네 번째는 일본어 모르는 한국분만, 한국, 한국, <laughs> 한국 분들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 외국 분들도 아는 단어인 것 같은데 일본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면은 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. 여러분 뭔지 아시죠? 그게 야메테입니다. 야메테가 그냥 하지마 이 뜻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그냥 아 하지마 하지마 이런 뜻으로 아 야메테 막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. 그 순간 한국 사람들이 어?
야메때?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. 가-, 회화를 하다가. 그래서 제가 원래 왜 그러는 거지 모르겠었어요. 계속 일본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외국분한테 야메테를 쓴 적이 없었고 몰랐거든요. 근데 옆에 있었던 일본인 친구가 아니 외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일본 야동을 봐서 거기서 야메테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그게 야한 단어인 줄 알아. 친구가 알려줬거든요. 그거 제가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알았는데 솔직히 야메테는 진짜 자주 써요. 그냥 하지 마. 아 야메테 이런 식으로도 쓰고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그냥 야한 말 아니에요, 여러분. 야한 단어는 아니니까 누가 일본 사람이 야메테 해도 어? 야메테? 이렇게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야메테라는 말은 하지 마 이런 뜻이고 여-, 많은 분들께서 <laughs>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서 어, 그, 그게 약간 제가 한국에 살면서 오히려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쓰면은 어? 이런 <laughs> 분위기가 되니까 어, 그 말 아닌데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한국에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, 어, 야메테라는 단어는 그냥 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고요. 민감하게 <laughs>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. 이거는 솔직히 듣는 사람마다 느끼는 건 다를 수 있는데 제가 이 단어에 대해서 한국에 살면서 많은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솔직히 신뢰가 될 수도 있고 별로 이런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느꼈습니다. 그거는 반사능에 대한 이야기예요. 요즘은 올림픽도 좀 가까워지면서 그런 이슈가 되다 보니까 뉴스에 나오거나 그런 거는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. 근데 한참 지진, 일본에서 지진 일어나고 얼마 안 됐을 때부터 사람들이 아, 지금 일본 가면은 반사능 있잖아. 어, 일본 사람들 반사능 음식 먹잖아. 아, 지금 일본 가면 안 돼. 반사능 있으니까 위험해. 이런 단어들을 저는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그 말을 하는 거는 그냥 자유고 저는 그렇게 기분 나쁘다고 느끼지는 않아요. 바깥쪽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일본을 제삼자로 봤을 때 그런 문제가 일본에 있다는 걸 말씀을 하시는 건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거를 일본 사람한테 쉽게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제가 혹시 거기 후쿠시마 출신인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. 일본에서는 약간 재난이 많고 하다 보니까 재난 때문에 차별을 받는 일을 없애기 위해 일본에서는 별로 그런 재난에 대한 이야기를 쉽게 안 해요. 말하는 게 나쁜 거다 이게 아니고 그것을 말하는 것으로 개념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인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일본에서는 재난이 많다 보니까 그런 민감한 얘기에 대해서는 쉽게 쉽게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부정적이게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민감하신 분들은 슬픈 기억이 떠오르려고, 떠올라서 그냥 기분 나쁘지 않아도 슬프거나 그 사람들을 상처를 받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상처를 약간 이렇게 아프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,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안 좋은 인상을 받을 필요는 없지 않나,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 일본 사람들에게 말할 때 좀 조심했으면 좋겠는 단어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실제로 써본 적 있, 있는 단어들 있으셨나요? 혹시나 더 저한테 소개해줬으면 좋겠는 일본어 콘텐츠, 일본에 대한 콘텐츠 그런 것들 있으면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또 또 많은 콘텐츠 준비하고 열심히 하는 코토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